김사원은 십오 년 만에 어떻게 십육억 자산가가 됐을까? 이천십 년 입사, 초봉 삼천구백만 원. 은행 예금과 주식 팔 대 이 비율로 투자. 매년 연봉은 물가 상승률 반영, 삼에서 사 퍼센트 상승. 이천십사 년 은행 대출 끼고 수익형 부동산 매입. 이때부터 월급 플러스 부동산 월세로 현금 흐름이 늘어남. 예금 주식 비중을 일 대 구로 변경. 이천십구 년 지방 아파트 매수. 이천이십오 년 지방 아파트 매도 후 대출 끼고 수도권 아파트 매수. 부동산, 주식, 대출 합쳐서 총 자산 십구 점 오억 원, 순자산 십육억 원. 만약 십오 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월급만 모았다면 삼백만 원씩 십이 개월 곱하기 십오 년은 오억 사천만 원, 오 점 사억 원 대 십육억 원. 투자 여부에 따라 세 배의 자산 차이가 발생.